마라, 내가 간다.
갑시다. top이 이렐리아였죠? 그냥 칼 들자. 가자. 이렐리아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뽀삐가 서포터였나 우리? 야, 형 뒤질 것 같으면 그냥 튀어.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걸 말이라는 거야? 지 서포터가 하는 말인가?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궁 스마트키 이건 맨날 까먹어. 지금 하자. 맨날 까먹고 궁 써야지 하다가 궁 안 날아가고 하다 죽는 경우가 있어갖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요릭은 어딘가? 요릭은 그림자 곤도 아닌가요?
전진!
요릭은 그림자 곤도고 얘는 아이오니아고 얘도 자운 같은데 얘도 마법공학 잔나 있잖아 스킨 중에. 맞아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리븐은 녹서스한테 추방당했어요. 멍청하죠 굉장히. 그 사기캐를 추방하다니. 핵멍청해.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게다가 그 바니걸 리븐까지 입으면은 와 진짜 답답합니다. 그걸 왜 추방해 바니걸 리븐을. 두고두고 마을의 <laughs> 유물로. 어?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자기가 추방자래요? 자기가 자기 강퇴했어요? 아, 지가 지를 강퇴했어요? <laughs> 아우, 야, 벌써 쳤어. 내가 칠라 그랬는데. 일단 이거 장전해야지. 앙 데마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좋았어. 방쟁이 냅둘게요. 부패 영약. 1레벨 스킬 아마 스턴 찍지 않았을까 싶은데.
너 자신을 믿어라.
이것뿐님 4개 감사합니다. 4개 고마워요.
흐치!
앙 데마띠. 존나 세네. 1레벨 스킬인데.
데마시아를 위하여
평타큐 하면서 반피겠는데 이제. 상대방 정글이 앨리스 좀 무섭네요. 근데 앨리스는 퍼뎀이라서. 내가 싫어하는 정글러 중에 하나가 앨리스, 리신 두 개야 딱 이거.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둘 다 갱킹력이 너무 좋아 두 개 다. 그리고 보통 다른 정글러들은 이제 역관광이 나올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리신, 앨리스는 역관광이 잘 안 나와. 걔네가 왔을 때는 마스터 이런 거 왔을 때는 역관광 잘 나오잖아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막 때리다가 지가 피 더 많이 달아서 역관광 나오는데 리신, 앨리스는 안 나오더라고.
자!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때요? 맞아. 됐다. 야스오는 어디? 야스오는 아이온이 아닐까? 걔도 그건데? 동양인데? 허니머스타드님 5개 감사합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Q 찔릴 뻔했다. 지금 본능적으로. 옛날에 Q선마였고.
CS 쟤 엄청 살인다 근데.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근데 살이면 살일수록 극딜 가렌하고 저 이렐리아하고는 후반 그게 다르거든요 사실. 이렐리아도 원콤 날 수도 있어 잘하면.
예!
스턴을 넣어도 이미 돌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미쳤나요? 여길 파고 들어요? <laughs> 좋았어. 더블 눌러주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지수님이요? 지수님 모바일 아니신가?
First Blood.
오늘 쉬라니까 그냥. 아, 따고 싶다. 정신병 걸려 진짜 저런 거 보면. 들어갔다 이렐리아 그 스턴 먹고 죽는 수가 있어서 안 갈래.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어우, 들어오고 싶다. 미치겠다. 아니 앨리스 top에 얼마나 하는데 안 오네. 굉장히 얼마나인데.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극딜 챔프들 할 때 느끼는 건데 CS를 잘 먹어야 돼요. 제가 가끔가다 이제 상대방을 너무 무시하고 CS 포기하고 그냥 딜교만 하거든요 계속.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거 정말 안 좋은 버릇이야 그거. 오케이, 점멸 빠지면 이런 킬각 잘 나오죠 이제. CS 잘 먹어야지 이게 극딜이 이제 딜이 나오지.
악행과 싸워라.
CS 안 먹고 딜교만 하면 딜 절대 안 나와.
두려워 마라.
여러분 이제 챔피언 스토리 궁금하시면 검색해보세요.
내가 간다.
여기 물어보지 마. <laughs> 나 게임해야 돼. 아씨, 왕관이 못 먹었다. 아, 이러면 하면 안 돼. 아, 또 올 텐데 이러면. 아, 빡쳐 또 오겠다. 아, 라인 당기자. 안 되겠다. 아, 이거 하면은 <laughs> 정글러가 아, 저 씹새끼 하고 또 온다고.
데마시아!
앙테마띠.
데마시아는 하나다.
미쳤나요? 2, 1 잡은 것 같다 근데. 오케이. 알아서 죽어주는구만. 앨리스가 오자마자. 앨리스 이미 갔는데 그 흥분을 아직 가라앉지 못하고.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앙테마띠. <laughs> 아직 하면 안 되는데. 아, 벌써 하면 안 되는데. 나중에 얼마나 하려고. 벌써 하면 안 돼. 이거 궁으로 딱 마무리 딱 시키고 앙테마띠 해야 돼.
너 자신을 믿어라.
닉네임 앙테마띠 있나? <laughs> 아, 있을 것 같은데? 아, 먹고 싶다 갑자기. 여러분 먹지 마세요. 이게 없으면. 아, 있네 미친놈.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laughs> 아, 미친놈. 아, 이걸 왜 만들었어? 야, 저걸 만들었어? 아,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닉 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저거 먹고 싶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닉네임은 컴퓨터는 컴마왕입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컴퓨터는 컴마왕입니다. 혹시라도 컴퓨터 바꾸실 분들, 지금 컴퓨터가 속도 답답하신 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LOL 랭크가 나는 잘하는데 우리 팀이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 컴퓨터 한 번씩 고민해보시고 컴마왕에서 좋은 비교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렐리아가 나갔나요?
왕폐하의 이름으로
데마띠 한 방에 나갔나?
안 나갔네. 저 이제 6레벨이죠. 저는 이제 1600원이나 있네 돈이 벌써. 가렌도 추가 AD 개수라서 얘도 템 사면은 점점 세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말도 안 되게 세죠. 개수가 높아서. 앙 데마띠 데마띠 잡은 것 같은데.
저주받을 악당놈들!
<laughs> 앙 데마띠. <laughs> 존나 세 씨발. <laughs> 칼 하나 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세냐? 아니 딜이 좀 너무 센데? 와, 아, 쟤도 칼이구나. 멍청한 자식. 극딜을 가려니 딜을 맞서려고 하다니 안 되지. 지금 몸 템 차이가 얘는 투소드에다가 부패 물약까지 있고 저는 이거 하나 들고 있었는데 안 돼요, 안 돼. 앙 데마띠야.
과감하게 정의롭게.
여기서 다음 템을 보통 선템으로 무대 가지 않잖아. 근데 선템은 이거 가지? 이속이 느려서. 근데 여긴 크리티컬이 없는데. 아, 치명타를 한번 볼까? 어? 데마띠? 응, 데마띠. 데마띠. 좋았어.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나나나따따나나따따 따라라. 궁콜 50초. <laughs> 정말 짧다 궁이. 이렇게 센 궁이 108초밖에 안해.
데마시아를 위하여
따따라따따따라따따따라. 그 뭐야, static 들면은 강철군단 가렌이 멋있긴 한데 진짜. Q 한번 팡 번개 터트린 다음에 궁으로 꽝 찍어내리면 애들 진짜 좋아 죽거든.
정의로 심판하겠다. 버티어라!
데마띠. 아, 평타 Q 안 쫄아. 방금 치명타 터졌으면 너 진짜 완전 바로 집에 갔어야 돼. 아우 벌써 치명타가 치명타 20%구나 벌써.
전진!
되게 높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저거 QE 궁 돌리면 죽거든요? 미쳤나요? 이미 죽었어요 얘는 이미. 잘가.
적을 처치.
점화! 아, 점화 쿨! 아, 죽고 돌았어! 아, 이게 미리 잡았어야 되는데 궁으로 피해를 못하지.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야, 얘 점화 5초 남은 거 알았나? 어떻게 그때 달려들었냐? 아, 얘 궁으로 회복하는 걸 점화로 끊어야 되는데 5초 남았는데 딱 달려들었어. 너무 내가 안일했다 마음이. 아, 대마띠로 하면 더 죽여야지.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그냥 싸운 거겠죠. 그러겠지? 아마 또 달려들 거야 쟤. <laughs> 지금 보니까 그냥 달려들기만 하는데 또 달려들겠지? 너희 뒤져서 얘 궁이랑 점화 둘 다 있어. 가렌이 점화랑 궁 둘 다 있다. 엄청 무섭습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반피인데 따여요 막. 반피 넘게인데 따요.
불클이요? 불클 가면은 그건 지속딜이 좋은 거고, 극딜 가렌 가면은 지속딜은 필요 없어요.
너 자신을 믿어라.
지속되기 전에 죽거든. 2초 안에 죽이는데 무슨 불클이야? 방어로 깎을 시간에 죽여버려요 그냥. 의미가 없어서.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빼내제. 그럼 로밍 해야지. 앙 로밍띠. 지금 딩거한테 지금 갱 올라오는 것 같은데 역시나.
미래를 결정한다.
야, 너 너무 빨리 죽으면 안 된다. 야, 대형포탑 안 가? 대형포탑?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휴, 잡았다 저거. 후. 어?
이 땅에
오케이, 마지막 한 틱. 어휴, 깜짝 놀랐네. 쟤 악당이네? 이런 나쁜 놈의 자식 죽여야겠다.
전진!
톱날 단검? 야, 얘도 요우무 가나 얘? 치명타. 들어오면 이거 이러면 스턴 걸려들 거거든. 야, 근데 바로 달려든다 얘는 그냥. 씨발 세잖아. 씨발 디릴렐리야? 지금 대체 나 죽이고 싶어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이제.
날 봐라. 내가 룬테라를
가라! 죽여버려! <laughs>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나 죽일라고! 어디 나 죽일라고 앞으로 계속 오는 거 봐. 오, 더러운 놈. 야, 임마 거리재기 내 자로 쟀어 이미. 니 대시 절대 한다. 앙 데마띠. 아이고 다시.
우리의 용기는
데마띠. 와, 나 죽일라고 그냥 그거를 계속 안 가고 버티고 있네. 좋았어. 트런들이 프리 딜 넣었어요.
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마 이럴 생각은 나 죽이고 죽자였겠지 뭐.
눈도 깜짝 안 한다.
응, 너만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합류해줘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꼬라지가. 나 피가 조금 없긴 한데 패시브로 채워지니까.
데마시아를 위하여.
어? 어? 아, 죽이고 싶다. 앙 데마띠. 앙 데마띠. <laughs> 한타라도 실컷 쳐야지. 어? 데마띠인데. 개꿀띠. <laughs> 존나 짜증나겠다. 나 몇 살로 보일까? 나 몇 살로 보일까? 근데 나이보다 한 10살은 적게 볼 것 같은데. 아, 적게 보면 좋지 뭐. 가자. 4kill 1death 1어시. 아, 더 먹고 갑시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뿅. 일반 게임이라고? <laughs> 쟤는 <laughs> 가끔가다 랭게임이랑 일반 게임 구분 못하는 애 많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반이야. 서른 치자.
진영을
이렐 너무 많이 컸어. 일반임. 나 가렌 세 판째 연습하려고 일반 돌린 거 정확히 기억함. 지금 우리 팀 보니까 긴가민가 하네요, 애들이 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laughs> 멍청한 놈들. <laughs> 아니, 지가 랭 돌렸는지 안 돌렸는지도 몰라? 그게 그렇게 어려워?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laughs> 스킨 왜 있냐고 하면 이제 수수께끼 나왔다면 되는 거죠. <laughs> 수수께끼 나와서 연습했던 거면 되는 거지. 아, 거짓말은 원래 여러분, 거짓말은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 질문이 연쇄적으로 오면 그걸 다 받아치면 돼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스태틱 나왔죠 이제. <clears throat> 앙 데마띠. 궁쿨도 돌았고 점화 돌았다. 데마띠
데마시아를 위하여.
뭐하세요? 스태틱 모아주고. 어, 뭐야?
예!
방금 뭐예요? 왜 터졌지 방금 전에? 평타 때리고 터졌는데?
나 어깨는 고조, 어깨는 어깨.
와우. 오케이, 궁극기 2레벨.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봐라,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
무게 너무 의존한다고? 무게 의존하는 건 이렐리아 아닌가? 이렐리아가 무게 엄청 의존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쟤는 평타 때리면 죽어. 아무것도 못해.
너 자신을 믿어라. 하루 종일이라도
네가 들어올 걸 알고 있었지롱.
대열을 위해
데마띠. <laughs> 쟤 그냥 들어오는 거구나. 아까부터 보니까 그냥 들어오는 거구나.
준비되어 있다.
궁 있으면 들어오나봐 일단. 앙 데마띠. 안 부셔야지.
잘 봐라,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데마띠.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좋았어. 3렙 차이 나요 쟤랑? 그러네, 3렙 차이 나는데 덤비네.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
좋았어. 엄청 세다. 아직 무대도 안 나왔는데. 집에 가자. 이 미니언 죽어가는 거 보는 게 제일 안타까워 사실. 라임 입장에서. 빨리 걸어. 지금 진짜 내 발이 더 빨랐으면 좋겠어. 너무 아쉬워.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저 궁쿨 40초. 로밍 갈까요? 미드 깼네. 아마 이게 하이머딩거가 계속 미는 푸시를 피지로 못 막았을 거예요 아마. 피지가 하이머딩거 힐지.
데마시아는 하나다.
궁쿨 28초. 이 또 궁쿨 5초 남았는데 덤벼드는 거 아니겠지 또? 덤벼들어서 이치가 이기는 거 아니겠지? 저기가 깼다 근데. 트런들 사망? 아, 사망? 어? 안 달려. 왜 안 가? 왜 안 가?
정의로 심판하겠다.
여기 있어봐야지. 따라라라라.
Warding하러 가네. 미리 한번 예고해주고.
포탑을
앙 데마띠.
진영을
<laughs> 데마띠. <laughs> 아, 존나 짜증나. 와! 어, 졸라 짜증나. 방금 집에 샀는데 입 존나 털어. 어, 개짱나 진짜. 어우. 자기 돈도 안 주는데 죽여. 돈도 안 주는데 일부러 죽이는 거 티나. 어.
깜짝
앙 데마띠. <laughs> 씨발. 말도 씨발 안 하고 앙 데마띠 앙 데마띠. 어. 졸라 화나겠다. 꽝아. 꽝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투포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200원 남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야, 우리 다 밀어 넣고 있다는데 벌써. 트런들이 top갱 한 번 왔지?
학살 중입니다.
루시안 데마시아, 뽀비 데마시아. 데마시아 은근 많구나 이제 보니까. 일일이 세보니까 꽤 많네. 안 오나요 이렐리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포기하셨나?
깜짝 안 한다. 비열한 놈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기하신 것 같은데 이렐리아님? 데마띠의 멘탈 나갔나? 안 와. 확실히 안 와, 확실히 안 와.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갔어. <laughs> 아이고 멘탈이 그냥 나가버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라라라라. 아니 템 코어트 두 개도 안 나왔는데 벌써 깨지면 어떡해. 오케이. 극딜 가렌은 라인이 좋아. 생각보다 되게 세. 상대방이 못하는 것도 있긴 한데 얘는 킬각이 잘 나오죠 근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잊어선 안 된다.
존나 세. 2600원 특포가 나오네요. 놀려줘야겠다 얘네. 나 안 쪼개는데. 잔나 화났다.
단련해.
응? <laughs> 대마띠. <laughs> 이속 풀어주고요 슬로우. 앙 대마. 아 제기랄. 까비. <laughs> 야 저건 또 뭐야. 집 앞에서 궁 써?
포탑을
어! 이렐리아다! 앙 데마띠! 어 예! <laughs> 와, 제대로 말았다. 뭐야 이거 뒤질래? 어디로 와? 끝났다. 미친 20분 안 걸렸어. 데마띠 데마띠 데마띠. 아유. 야, 데마띠 한 방이면 게임 끝난다 그냥. 역시 특공대야. 아, 근데 딩고가 잘했네요. 보면 우리 팀 다 들러리였네. 아이 뭐야, 얘네 이스나 많아였어. <laughs> 얘네 우리 팀은 있는지도 몰라서 사실. 8kill 1death. 딩고는 2kill 2death인데 딜 엄청 잘 넣었네요. 킬은 못 먹었는데. 한번 디맛 떼주고. 디마띠. <laughs> 이거 랭인데? 응, 사실 <laughs> 너네한테 큰 기쁨을 선물해주려고 거짓말했어. 용서해줘. 미친. 기쁘지? 칭찬 한 번만 줘. 히히. 나도 줄게. 승급전이야. 네, 축하해. 좋았어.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